안녕하세요. 수동식 의료용 흡인기 인스타펌프 이십사 사용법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동봉된 종이 매뉴얼을 자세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품 박스를 개봉해보시면 당사가 사은품으로 제공한 멸균 카테터 두 개와 멸균 장갑 두 개가 있습니다. 멸균 장갑을 양손에 먼저 착용하여 주십시오. 장갑에 오염물질이 묻지 않게 주의하십시오. 멸균 장갑을 착용한 후 멸균 카테터 포장을 개봉합니다. 카테터의 끝쪽에 있는 녹색 플라스틱 부분을 오른쪽 손가락으로 짚고 잡아당겨 분리하여 버리시고 분리된 쪽의 빨강색 실리콘 카테터 부분을 석션기 끝부분에 결합합니다. 본체 손잡이를 오른손으로 잡고 카테터 끝단 기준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을 왼손가락 엄지와 검지로 잡으십시오. 이후 환자의 구강이나 비강 혹은 기관절개관 등을 석션을 하시면 됩니다. 본 데모에서는 끝단에서 가까운 곳을 왼손가락으로 잡았으나 실제로 사용하실 때는 끝단에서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을 길게 잡는 것이 보통입니다. 실제로 석션을 할 때는 오른손의 펌프 속도와 펌프 중간중간에 쉬는 타임인 인터벌이 중요합니다. 손잡이 핸들을 여러 번 빠른 속도로 움직입니다. 한 번에 석션을 십에서 십오 초 정도 안에 하시고 중간에 쉬는 인터벌도 십에서 십오 초 이상 주시기 바랍니다. 석션의 횟수는 환자의 상태 등에 따라 다르니 상황에 맞게 횟수와 속도 등을 잘 조절하십시오. 흡인이 모두 완료된 이후에는 매뉴얼에서 보신 바와 같이 세척 및 폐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 등에 관하여 매뉴얼을 자세히 읽어보시고 사용해 주십시오. 고객님 감사합니다. 카톡 실시간 상담을 제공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